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 말해보시죠. 아,
마이크 테스트입니까?
마이크 테스트입니다. 빨리 말해보시죠. 빨리 말. 뭐야? <laughs> 뭐 뭐야? <laughs> 아니, 아니 마이크 테스트 하자고. 영상 찍어야 된다고.
아니, 제 경이로운 목소리가 안 들립니까?
그게 마플 목소리입니까?
아니, 똑같이 해볼게요. 똑같잖아.
됐어. 안 할 거야.
에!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아.
한 번 더.
마플인데요.
말하라고, 말을. 말을 똑바로 하라고.
싫다고, 안 할 거라고.
아니, 말을 똑바로 해보세요.
아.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운터, 뒤에는 바보 꾸몽입니다. 바본데요. <laughs> 말을 하시죠. 말을 하시죠. 꾸몽.
싫은데요.